우리 제주의 문화를 지키고 갖고 오시는데 평생을 바치셨죠. 어, 제주도에서 태어나시고 몇 년 되셨나요? 제주도 사신 지?
음, 오십 년 넘었습니다.
아유, 예. 그리고 한글 우리 서예를 또 계속 해오시면서 한글 서예, 한글 예술을 갖고 오셨는데요. 어, 그 호가 결곳은 어떤 뜻입니까?
네, 제주도의 겨울꽃을 나타내는 네.
예.
수선화. 그렇게 해서 저희 은사님이신 한골 현병찬 선생님께서 음. 눈 속에도 탁 피어나는 수선화처럼 이렇게 하라고, 고고하게 활동하라고 지어주신 이름입니다.
음. 아, 한글 서예 대가이신 현병천 선생님께서 지어주신 제자를 위해서 아, 좀 보기 좋습니다.
네.
또 지난해 그 국문학 그 연구로 박사학위 받으셨는데 어떤 주, 주제인가요?
네, 저는, 어, 십구 세기 순원왕후님의 그 언간에 대한 국어학적 연구를 했습니다.
예, 어떤 점을 밝히신 건가요?
저는 이제 국외음마에 대해서 많이 이렇게 많이 이제 변천사가 있으니까 그걸 이렇게 많이 했고, 또 뭐 편지글에 하여체라든가 뭐 호라체 뭐 이런 거 위주로 해서 했습니다.
아, 예. 음. 예, 아주 이렇게 예술가이시면서도 박사님이시기도 한데요.
경어법.
어, 또 아래아 발음을 어머니 아버님으로부터 정확히 배우시고 또 아래아를 하늘아를 이렇게 작품에 쓰시기도 해서 특별히 이렇게 여쭙게 되었습니다. 제주도에서 많이 쓰는 그 아래아가 들어간 발음 어떤 예가 있나요?
어, 뭐 이제 말하다 할 때 이제 고랑 몰라, 고랑 몰라, 봐서 알주 할 때 이제 말하면 모르고 직접 봐야 안다는 뜻의 말을 많이 사용하고, 그 다음에 뭐 따뜻할 때 빨리 먹으라는 뭐 떳떳할 때, 예, 그런 말도 많이 사용하고요. 또 뭐 말을 고르라 할 때, 말을 말라라 할 때 고르라, 예, 이런 말을 많이 사용을 하죠.
타는 말을 뭐라고 하죠?
타는 말은 멀이라고 하죠.
아, 예.
멀.
제주도 토속국은 뭐라고 하죠?
토속국 멍국, 예.
아, 그게 다 아래아가 들어가 있죠?
네.
예, 선생님, 그 작품에 그런 아래아 말고 또 그 아래아와 두 개 찍힌 점이 있다고 하는데, 그, 음, 아, 예.
네, 쌍아래아라고 하는데 이제 아래아가 점이 두 개 찍힌, 그러니까 열매를 나타나는 말에 여름이라고 이제 아래아 점에 리을에 음하면 열매를 나타납니다.
음,
이렇게 또 요라자 하면 열매가 열었다.
예.
그 다음에 여덟 하면 이제 여덟, 숫자로 여덟, 이렇게 이제 쌍아래아가 또 고렵다. 이제 그거는 쌍아리 하나 거에 렵, 이제 가렵다라는 말로 이제 많이 쓰지죠.
지금도 우리 토박이 제주도 분들께서는 쓰고 있, 있는 말이겠죠.
그렇죠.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들 이제 간혹 제가 시골에 가면 야, 여기 등땡이 거렵다 좀 긁어보라 이제 그런 말을 많이 쓰시죠.
음. 아, 이 아래아 하늘 아를 훈민정음 해례본에서는 입술은 오보다 더 덜 오므리고 아보단 더 오므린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혀는 아, 뒤쪽으로 많이 이제 오그린다, 오처럼 가장 많이 오그린다 되어 있거든요.
네.
그런 발음과 비슷한 거라 볼 수 있나요?
거의 똑같을 거예요.
아, 예.
저희도 이제 발음이 정확히 되지는 않는데 정말 정확히 발음하시는 분들 보면 딱 그 모양이에요.
예.
그렇게 해야지 이 오, 아, 어 중간에 그 어 발음이 나옵니다.
아, 예. 예. 오 같기도 하고, 오, 오는 아닌데 오가 오 비슷하고, 또 어, 어도 아니면서 어 비슷한 그런, 예.
어가. 네. 어 같기도 한데 어 비슷하고.
그러면 그 세종 서문을 또 제주도 말로 이렇게 옮기신 걸 감수를 해주셨는데 한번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우리나라 말이 중국하고 달라분한, 우리나라 말이 중국하고 달라서 머렌 고람신지 왁왁 호여, 무엇이라고 말하는지 고람신지는 말하는지도 왁왁 깜깜하여 경해분한 이래서 뭐 그래서 이제 그렇죠. 경해분한 속엣말 곧젠 호여도, 속에 마음속에 있는 말을 하고 싶어도 못 걷는 서롬이 잘도 하영이라. 그러니까 곧 속엣말을 하고 싶어도 말을 못하는 사람이 아주 많다. 나가, 나가는 제주도에서 나가는 이제 제가라든가 내가라든가 이걸로 해석이 됩니다. 이걸 가여왕헨, 이것을 가엽게 여겨 새로 스물여덟 자를 글자를 맹그러신한, 이제 스물여덟 자를 만드니 사람들 몬딱 쉽게 배왕, 이렇게 사람들이 모두 쉽게 배워서 맨날 고를 때 편안하게 써시면 잘도 좋겨. 이렇게 모두 말을 할 때 편안하게 썼으면 아주 좋겠다. 이제 이런 말이죠.
예, 아, 쉽게 설명하니까 쏙쏙 들어오는데 처음부터까지 한번 낭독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나라 말이 중국하고 달라분한 머렌 고람신지 왁왁허여 경해분한 속엣말 곧젠 호여도 못 걷는 서롬이 잘도 하영이라. 나가 이걸 가여왕헨 새로 스물여덟 글자를 맹그러신한 서롬들 몬딱 쉽게 배왕 맨날 고를 때 편안하게 써시민 잘도 좋겨.
예, 아유, 고맙습니다. 또 선생님 이번 아, 특별 전시회를 좀 열고 있는데요. 어, 요 열게 된 동기 한번 마무리 삼아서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사실은 이제 제주도에서 지원을 조금 받았는데 제가 타이틀이 이제 붓과 신화와의 만남. 제주도는 일만 팔천 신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신화를 주제로 해서 내가 이제 좀 서예하고 같이 이렇게 맥락을 같이 해봐야 되겠다. 지금까지 뭐 그림, 한국화나 뭐 회화 파트에서는 이 신화든 설화든 작품이 아주 많습니다. 그렇지만 서예하고 같이 융합해서 한 건 아마 제가 처음으로 알고 있는데요. 해보니까 만만치 않게 쉽지가 않은데 그림을 잘 못 그려서 그림을 그려 넣었는데 예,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제가 의도했던 대로 설문대 할망부터 시작해서 제주도 열두 본풀이 뭐 그다음에 신화 이렇게 해서 쭉 그래도 선보일 수 있어서 저는 뭐 그걸로 만족하려고 합니다. 뭐 작품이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또 오신 분들이 아, 그래도 좀 다양한 글씨체와 또 이제 신화를 이렇게 뭐 하면서도 글씨체들이 한 가지가 아닌 여러 가지 체를 구성하고 내용도 또 다채롭게 해서 좀 볼거리가 있었다는 말을 들을 때 좀 기분이 좋았습니다.
예, 그래도 이 다양한 서체 중에서 제일 아, 자주 쓰는 거라든가 아끼는 서체는 어떤 건가요?
네, 저는 이제 궁체를 자주 쓰기도 하고 또 많이 아끼기도 하고 다른 글씨 쓸 때는 좀 정성이 안 들어가요.
아,
사실상 그냥 훅 하게 써도 글이 나오지만 궁체는 정성을 다하지 않으면 뭐 획도 숨을 쉬지, 쉬거나 이렇게 하면 딱 삐뚤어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래도 아, 서예를 쓰는 묘미는 궁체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래서 제가 이제 논문도 보면 순원왕후 편지글에 대해서 썼는데 그 편지글 한 백 편을 보다 보면 요즘 현대에 저희들 뭐 서예, 역대 잘 나가는 서예가 분들이 그 글씨 따라가기 힘들겠더라고요. 엄청 수려하고 또 남성스럽게 힘이 있고 글씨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제 저, 제가 서예를 하다 보니까 이제 국어학으로 논문을 썼지만 이제 순원왕후 편지글 가지고 또 이제 논문도 쓰게 된 겁니다.
아, 아, 예. 제가 그 조선시대 여성과 한글 발전이라는 책을 냈는데요. 여성이 아니, 아니었으면 한글이 살아남기 어렵, 어려웠다. 그런 책을 냈는데 결국 그런 여성들의 한글 지키는 그 힘이 응축된 게 궁체라고 봐도 될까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쨌든 궁체는 궁중에서 왕후나 상궁이나 공주들이 썼던 글이니까 이제 그게 거기에서부터 전파돼서 우리 민간에까지 와가지고 지금 현재의 이제 궁체가 탄생한 거죠.
예. 아, 예. 아유, 오늘 고맙습니다. 이렇게 좋은 말씀 드려서 정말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